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점탄성 모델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점탄성 모델링이란 어떤 물질이 탄성과 점성을 어느 정도의 비율로 나타내는가를 살펴보기 위해서 그 물질을 오직 점성이냐 점성과 탄성을 어느 정도 나타내는지를 모델로, 기계적 모델로서 표시하기 위해서 우리가 점성은 dashpot이라는 기계적 요소로 대체하고 탄성은 스프링이라는 기계적 요소로 만들어서 우리가 조합을 해 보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 탄성은 스프링, 점성은 dashpot으로 나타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점탄성은 점성과 탄성이 동시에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 스프링과 dashpot을 직렬로 연결하는 방식을 맥스웰 모델이라고 했었고요. 스프링과 dashpot을 병렬로 연결한 거를 켈빈 보이트 모델이라고 불렀고요. 요게 켈빈 보이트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맥스웰 모델이잖아요. 이거를 직렬로, 그러니까 맥스웰 모델과 켈빈 보이트 모델을 직렬로 연결한 모델을 버거 모델이라고 불렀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그 내용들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되지만 이 버거 모델을 이제 이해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화장품에서 점탄성 특성을 전형적으로 나타내는 제품들, 제형들은 대부분 다 이 버거 모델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이런 점탄성 모델에 응력을 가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그죠? 반응이 나타나는지, 우리가 인풋으로 응력을 가하잖아요. 이 시스템에 인풋으로 응력을 가할 때 아웃풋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살펴봄으로써 그 물질의 점탄성 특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앞에서 살펴봤던 기계적 모델에다가, 기계적 점탄성 모델에 우리가 그 응력을 가하잖아요. 이 응력을 가하는 방식에 따라서 테스트 방법이 나눠지게 됩니다. 일단 그 응력을 전단 응력을 일정한 값을 쭉 줄 때, 일정한 값을 쭉 줄 때 그 테스트 방법을 그 creep test라고 부릅니다. Creep test. 그 다음에 그 힘을 우리가 앞에서 2장 마지막에 우리가 pseudo rheometer, 침입형 rheometer를 설명하면서 이게 up and down 방식이 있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인풋으로 면찰 응력을 주기적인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주기적인 힘을 줄 때를 oscillation test라고 하는데요. 이 방식은 그 앞에 모델링을 한 데다가 어떤 방식, 어떤 류의 전단 응력을 가하는지에 따라, shear stress를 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점탄성 측정 방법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살펴보면 선형 점탄성을 측정하는 방법은 creep test와 oscillation test 두 가지를 살펴볼 계획입니다. 먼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creep test는 일정한 응력을 가하는 것입니다. Creep test는 점탄성체에 일정한 응력을 가할 때 나타나는 변형률을 시간의 경과에 따라 파악함으로써 점탄성 특성을 정량하는 기법입니다. 제가 이 creep test는 언제 이용했냐 하면 예전에 회사를 다닐 때 에센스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고 다른 연구원님이 에센스를 만들었는데 에센스는 원래 흐르잖아요. 흐르는데 이거를 제품을 생산했는데 에센스를 짰는데 흐르지 않는 거예요. 크림처럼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문질러 보면 굉장히 소프트해요. 에센스처럼. 근데 흐르지는 않아요. 그래서 왜 이럴까 해가지고 우리가 점도를 측정해봐도 5000에서 5500 정도 한 10% 정도밖에 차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뭐 생산 공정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그럼 어떻게 테스트를 해볼까 해서 우리가 이걸 creep test를 해보니까 creep test는 굉장히 작은 값을 주는 거거든요. 일정한 힘을 줄 때 나타나는 변화를 보니까 점도로는 10%밖에 차가 안 났는데 creep test를 해보니까 한 10배 정도 차가 나더라고요. 아, 이거는 정말 그 내부 구조에 굉장히 큰 변화가 생겼구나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걸 살펴보니까 공기가 들어간 거예요. 즉, 그 에센스 안에 원래 오일 입자들이나 고분자 물질들이 존재하는데 이게 공기 방울을 그러니까 기포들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야, 기포가 들어가니까 이게 기포는 힘 자체가 작으니까 점도는 크게 올라가지 않았지만 이런 creep test로 굉장히 미약한 힘을 내부 구조를 깨지 않는 선에서 힘을 주기 때문에 그런 힘을 줄 때는 이게 굉장히 큰 구조의 내부 구조의 힘차가 나더라고요. 거의 10배가량 차가 났었죠. 그래서 야, 그럼 과연 뭘까 해서 보니까 기포가 들어있었고, 그러면 이 기포를 제거하면 어떻게 될까 해서 기포를 빼보니까 점도 값은 조금밖에 차가 안 났는데 이 값은 creep test를 찍은 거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아, 이건 기포 때문이다. 우리가 확신하고 나중에 생산 공정에서 기포가 들어갈 수 있는 데를 생각해 보니까 이게 어디냐면 그 충전할 때 공기하고 만나잖아요. 용기에 그 내용물 충전할 때. 그래서 저희들이 그쪽을 진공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런 문제가 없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creep test는 어떤 내부 구조의 변화를 측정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어렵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응용할 수 있는 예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선은 이런 기본적인 이론에 집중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제가 방금 이야기한 거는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는 예가 굉장히 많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예를 들었습니다. 제가 화장품 회사 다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자, 가해지는 응력에 대해서 맥스웰 모델이나 켈빈 모델 나타내는 변형률을, 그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먼저 스프링에 대해서 먼저 켈빈 모델이나 켈빈 보이트 모델이나 맥스웰은 이런 게 합쳐진 거기 때문에 합쳐지기 전에 먼저 스프링은 어떤 스프링의 일정한 힘으로 당기는 creep test를 하면 어떻게 될까 하면 봅시다. T1에서 힘을 딱 줬어요. 그러니까 일정한 힘을 주니까 이게 변형률이 계속 길이가 늘어나 있죠, 그죠? T2에서 힘을 뺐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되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힘을 줄 때는 이만큼, 힘을 줄 때는 이렇게 움직였다가 힘을 빼면 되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그죠? 그 다음에 대시포스에다가 만약에 creep test를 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 화살표로 된데 일정한 전단 면차 응력을 쭉 주는 거예요. 전단 응력, 제가 단어를 전단이란 뜻이, shear란 뜻이 면차라고 똑같은 뜻이에요. 면차 응력, 전단 응력은 똑같은 의미로 드리는 말씀이니까 그 부분에서는 혼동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면차 응력을 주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자, 처음에는 시간 T1에서 힘을 주기 시작해요. 힘을 주기 시작하면 일정한 비율로 계속 높아져요. 이렇게 거리가 길어지죠. 그러다가 힘을 딱 빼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서 멈춰버려요. 대시폿이 뭐죠? 대시폿. 변형률이 되잖아요. 변형률을 시간으로 나눈 게 기울기잖아요. 이 기울기가 바로 뭔가요? 이게 바로 면차 속도가 돼요. 그러니까 면차 속도가 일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면차 속도가 일정하게 가다가 힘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힘을 빼면 면차 속도가 기울기가 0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 하면 앞에서 타우는 이타 감마 도트, 즉 점도를 설명할 때 나타냈던 그래프하고 똑같은 그래프가 나타나게 돼요. 그렇죠, 그죠? 단지 세로축이 면차 속도일 때는 이렇게 일정하게 되는데 면차 속도는 일정하잖아요. 타우는 이타 감마 도트에서 응력을 주면 면차 속도는 일정하게 나타나는 뉴턴 유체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변형률이기 때문에 힘을 주는 시간 동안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T1에서 T2까지 일정한 힘을 계속 주니까 응력을 가하니까 계속해서 움직여서 변형률이 거리가 이렇게 증가되는 거예요. 변형률은 거리로 생각이 된다 그랬잖아요. 거리 이렇게 쭉 증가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힘을 빼버리면 액체는 그 자리에서 멈춰버리죠. 그냥 멈춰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creep test를 하면 이게 dashpot은 액체의 특성, 순수한 액체의 특성인 그 뉴턴 유체의 특성을 그대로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그 점성체와 탄성체가 합쳐진 점탄성체는 어떤 식으로 나타날까? 맥스웰 모델이죠, 그죠? 맥스웰 모델은 스프링과 dashpot이 이렇게 병렬로, 직렬로 연결됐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는 스프링과 dashpot을 우리가 선형이라 그랬기 때문에 요거와 요거를 그대로 합쳐주면 돼요. 요거와 요거를 그대로 합쳐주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T0에서 힘을 딱 주면 탁 올라가죠. 요게 뭘까요? 요게 올라간 게 요만큼 올라간 거예요, 이게. 그죠? 뭐에 의해서? 처음에 스프링에 의해서 탁 변형률이 생겨요. 그 다음에 힘을 계속 주면 어떻게 되죠? 이 스프링은 딱 멈춰있죠. 멈춰있는데 그 다음 dashpot이 일정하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 이렇게 늘어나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일정한 힘을 주는 게 바로 뭐냐면 creep 곡선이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선을 그은 거는 뭐냐면 힘을 뺄 때 T2에서 만약 힘을 뺀다고 생각하면 이제 원래대로 스프링에 의한 건 되돌아오죠. 근데 그 dashpot에 의한 거는 이미 이만큼 요만큼 갔잖아요. 요 거리 여기서 요까지 간 거는 요건데 요거는 더 되돌아오지 않고 여기서 일정하게 거리로 남아 있겠죠. 그죠? 요걸 요렇게 되는 걸 리커버리, 회복 곡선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힘을 일정하게 줄 때를 creep curve라고 그러고 그다음 힘을 뺄 때를 리커버리라고 하는데 보통 앞만 살펴보면 되는데 우리는 creep recovery 곡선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죠? 자, 그래서 맥스웰 모델은 creep 곡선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리커버리 곡선은 이렇게 나타난다. 요거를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가 그 켈빈 모델은, 켈빈 보이트 모델은 어떤 식으로 나타날까? 여기에 대해서도 고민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런 그 병렬로 연결한 경우는 어떻게 되나를 살펴보면 이럴 경우에는 제가 여기선 다 뺐는데 제가 쓴 책에는 이런 수학으로 계산한 식이 나와요. 계산한 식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 수식으로 계산하면 우리 처음에 이제 공부할 때는 좀 머리가 아프니까 나중에도 몰라도 돼요. 나중에도 몰라도 되고 정말로 이런 레올로지가 좋아서 대학원 가서 공부하고 싶다면 그때서 공부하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정성적으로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dashpot과 스프링이 있는데 여기서 힘을 주면 요게 요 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걸 당기면 예를 들어서 이게 스프링은 일정한 거리만큼 늘어나잖아요. 힘을 주는 그만큼만 움직이니까. 근데 dashpot은 힘을 받는 동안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면 스프링은 멈춰있는데 dashpot은 이런 식으로 기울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울어질 수 있죠. 왜냐하면 스프링 계속 늘어날 수 없는데 dashpot은 계속 늘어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을 하는 거예요. 뭐냐 하면 요게 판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기울어지지 않고 요게 계속 스프링 부분이나 dashpot 부분이나 늘어날 수 있는 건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그죠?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가지고 스프링이 늘어나면 dashpot도 늘어나게 되고, 그죠? dashpot이 늘어난 만큼 스프링도 늘어나게 되고, 스프링이 늘어날 수 있는 맥시멈 거리가 요거라고 하면, 그죠? 늘어날 수 있는 변형률이 요까지라고 하면, 이렇게 늘어나니까 스프링까지 늘어날 때까지 늘어나면 그때부터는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어요. 왜? 스프링하고 dashpot의 연결된 부분이 판이기 때문에 이게 기울어질 수가 없는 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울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까지만 딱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어날 수 있는 변형률이 딱 한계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한계가 생기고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스프링은 바로 늘어나고 싶으면 dashpot이 천천히 늘어나잖아요. 요게 같이 어떤 형태 되냐면 처음에는 빠르게 이렇게 늘어나다가 나중에 이렇게 0으로 수렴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다가 만약에 이게 리커버리가 되면 어떻게 되냐? 리커버리 되면 이때부터는 이런 식으로 요거 똑같이 처음에 빨리 리커버리 되고 이런 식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시간이 무한대로 가야 만나게 되겠죠. 이거는 그죠? 느낌상도 그렇죠. 그죠? 이런 것들은 이게 수렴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 값이 여기 스프링이 가장 멀리까지 늘어날 수 있는, 원래 늘어날 수 있는 데까지로 요게 수렴하고, 나중에 리커버리가 될 때도 이게 0으로 수렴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서서히 그 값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켈빈 모델의 이런 그 creep recovery 곡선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거 계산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수식으로 알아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만, 이런 패턴만 외워두면, 이런 패턴만 이제 정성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그 다음부터 버거 모델은 뭐죠? 이런 켈빈 모델하고 맥스웰 모델을 합한 거잖아요. 선형이기 때문에 이 그림 두 개를 그대로 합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버거 모델의 creep 곡선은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자, 처음에 점프를 하잖아요. 점프를 하는 거는 뭐 때문에 그렇다? 요 스프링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 이제 직선으로 쭉 늘어나게 되잖아요. 직선으로 쭉 늘어나게 되죠. 근데 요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일정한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휘게 돼요. 휘게 돼서 늘어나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게 이때부터는 일정한 계속 증가돼요. 왜 증가될까요? 요 부분까지는 늘어나는 게 딱 정해져 있지만 요게 계속해서 늘어나잖아요. 요 부분이. 그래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일정한 기울기로 늘어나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증가되게 돼요. 왜? 여기 dashpot이 일정하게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요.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힘을 빼면 어떻게 된다? 요 부분이 처음에 증가했기 때문에 요게 요만큼 딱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리커버리가 되는데 회복되죠. 원래 모양대로 회복되는데 완전히 0으로 떨어지진 않아요. 왜? 왜 그럴까요? 대시팟에 의해서 간 부분 있잖아요. 대시팟에 의해서 간 부분은 회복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creep과 리커버리가 0까지 안 되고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까지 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제가 나중에 뭐 시험 문제를 내야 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는 시험 문제를 안 낼게요. 단지 앞부분을 잘 이해를 하고 이 부분에서는 버거 모델이 어떤 거다 이런 개념들만 그 평가하는 그 점탄성 모델을 모델링하는 방식에는 어떤 게 있냐면 맥스웰 모델이 있고 켈빈 보이트 모델이 있고 버거 모델이 있고, 그죠? 이거에 대해서 점탄성을 측정하는 실험 방법은 몇 가지가 있죠? 두 가지가 있죠. Creep test와 oscillation test가 있고 지금은 creep test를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만 기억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creep test를 한 페이지 정도로 정리해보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Creep test는 예를 들어서 원래 길이가 여기였다면 이제 응력을 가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이가 늘어나게 되겠죠. 일정한 응력을 가하면 늘어나잖아요. 그럴 때 10이 움직였다고 생각합시다. 이런 식으로 10이 움직였어요. 10만큼 움직였어요. 힘을 딱 뺐어요. 리커버리를 할 때 딱 뺐어요. 요까지가 creep이고 요게 리커버리예요. 힘을 딱 빼니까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3만큼만 돌아갔다고 합시다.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처음에 10만큼 이렇게 움직였다가요. 힘을 딱 빼니까 3만큼만 돌아갔어요. 3만큼만 돌아갔어요. 그러면 70만큼은 못 돌아간 거잖아요. 10만큼 갔다가 3만큼 돌아갔으니까 7만큼은 못 돌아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어떻게 우리가 creep test로 이 물질의 점탄성을 어떻게 보냐면 10이란 게 가서 3만큼 돌아오고 돌아온 거는 탄성이죠. 3만큼 돌아오고 7만큼 못 돌아왔잖아요. 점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물질은 탄성이 30%고 점성이 70%인 물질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점탄성체에 일정한 응력을 가할 때 움직임이 나타나잖아요. 일정한 힘을 가할 때 움직임이 나타나서 10만큼 움직였어요. 힘을 제거하면, 여기서 힘을 제거했어요. 제거하니까 탄성에 의한 움직임이 되돌아왔죠. 3만큼 되돌아왔어요. 근데 여기서 시간이 지나서 멈춰버렸어요. 멈춰버렸어. 그럼 7만큼은 되돌아오지 못하는 거잖아요. 7만큼 흐른 거예요. 3만큼 되돌아왔고. 그렇기 때문에 10만큼 갔다가 3만큼 돌아오면 10분의 3, 30%는 뭐다? 탄성. 못 돌아온 7, 10분의 7은 뭐다? 점성. 이런 식으로 탄성이 30%, 점성이 70% 이렇게 우리가 점탄성의 성질을 정량적으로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그죠? 자, 앞에서 어떤 기계적 모델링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테스트를 하잖아요. 테스트를. 근데 우리가 이거 어려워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은 우리가 점탄성에 대한 이해, 그죠? 점탄성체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이걸 평가하는 방법에 대한 이해, 이걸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스프링도 대체하고 대시포트하고 이걸 또 직렬로 연결하고 병렬로 연결하고 또 이게 두 개를 합쳐서 버거 모델을 만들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거기다가 또 일정한 힘을 주고. 근데 우리가 나중에 이런 이론들만 이해하고 나서 실제로 점탄성을 측정할 때는 클릭만 하면 돼요. 처음에 이제 rheometer에다가 지금부터 하는 기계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테스트 방법들은 다 rheometer로 해야 돼요. Rheometer. 아시겠죠? Rheometer를 활용하는 방법으로서 이제 creep test가 있고 oscillation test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실제로 rheometer oscillation test, creep test 하면 이게 실제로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위에서 cone and plate 이렇게 움직이다가 일정한 힘을 계속 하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10만큼 움직였잖아요. 그 다음에 리커버리 힘을 딱 빼요. 그러면 이게 딱 돌아가요, 실제로. 이게 10만큼 왔다가 10만큼 다 돌아가면 뭐가 되죠? 100% 탄성체인 거예요. 10만큼 왔다가 5만 돌아가면 50% 탄성, 50% 점성이 되고요. 제가 예로 든 것처럼 10만큼 갔다가 3만큼만 돌아오면 30%가 탄성, 나머지 70%는 뭐다? 점성. 이런 식으로 기계가 찍어서 그냥 값을 알아내서 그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그럼 우리는 그걸 보고 해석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앞서서 봤었던 이런 그래프들을 그냥 그려줘요. 그럼 요거에 우리가 또 이걸 보고 분석할 필요도 없어요. 단지 탄성이 얼마가 되고 점성이 얼마 된다는 걸 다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oscillation test는 더할 나위 없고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이런 이론을 공부하는 게 어렵지만 기본적인 이론을 잘 살펴봐서 거기에 대한 이해만 하면 나중에 응용하고 하는 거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creep test에 대해 설명했고, creep test는 어떤 점탄성체에다가 일정한 힘을 가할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힘을 뺐을 때 리커버리 할 때 얼마만큼 돌아오고 얼마만큼 돌아오는가를 봐서 그걸로 점성과 탄성의 비율을 낮춤으로 점성과 탄성의 비율을 확정함으로써 우리 어떤 물질의 점탄성 비율을 정량적으로 수식으로 수치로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점탄성 측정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creep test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주기적인, 오늘은 점탄성체에 일정한 힘을 주는 creep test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주기적인 힘을 주는 oscillation tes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